도킹스테이션 BEST 3 최강 성능의 도킹스테이션 비교하기. 포트가 부족해 고민이신가요? 여러 장비를 연결하고 싶은데 제한이 많아 불편하셨나요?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Baseus USB-C 허브 11 in 1입니다. 이 제품은 무려 11개의 다양한 포트를 통해 어떤 기기든 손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HDMI를 통해 4K에 60Hz의 생생한 고화질 화면도 경험 가능합니다. 이제 원하는 콘텐츠를 선명한 화질로 감상하세요. 또한 윈도우즈와 macOS 모두 호환되어 triple 디스플레이 설정도 가능합니다. 시스템 간의 호환성 문제로 골머리를 앓을 필요가 없습니다. Baseus USB-C 허브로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다양한 기기를 자유롭게 연결하여 효율적인 작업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노트북에 연결할 포트가 부족해서 고민하신 적 있나요? 고해상도 화면이 필요한데 기존 허브가 따라주지 않아 답답하셨을 겁니다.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할 제품을 소개합니다. 이 Type-C 허브 도킹 스테이션은 15개의 다양한 포트를 통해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킵니다. 특히 맥북 프로와 노트북 PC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이 15 in 1 Type-C 허브 도킹 스테이션은 4K에 60Hz HDMI와 디스플레이 포트를 포함한 다기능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단 하나의 기기로 모든 작업을 손쉽게 관리하고 최고 품질의 화면으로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번거로운 케이블과 어댑터는 이제 과거의 일이죠. 이 제품이 여러분의 일상에 어떻게 편리함을 더하는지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완벽한 작업 환경 구축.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맥북을 사용하다 보면 포트가 부족해서 불편함을 느끼거나 느린 데이터 전송 속도 때문에 답답한 순간들이 있으실 겁니다. 게다가 중요한 개인정보 보호까지 염려된다면 이 제품이 그 고민들을 해결해 줄 것입니다. 바로 Essager 8-in-1 USB 허브입니다. 이 허브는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여러 기기를 동시에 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번거로움 없이 빠르고 효율적인 데이터 전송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보안에 민감한 분들을 위해 SSD 하드드라이브 스위치 디자인으로 강화된 보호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맥북 프로와 에어 M1, M2 사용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이제 Essager 8-in-1 USB 허브로 보다 스마트한 연결 방식을 경험해보세요.